네, 3단 대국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보통은 날일자로 갔다가 눈목자인데 무리하지 않고 네. 참고로 상대분 지금 7연승 중이에요. 7연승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 끊고 단수 치나? 단수 칠게요. 중앙을 감싸서 흑은 요거 두 점 이제 102점 먹겠죠. 아, 이거 자체로 두텁긴 한데 저도 한 이 정도 뛰어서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이건 안 받아도 되죠. 요렇게 둬서 흑을 좀 압박을 해볼게요. 어차피 못 건너가거든요.
이렇게. 어? 이게 뭐 쌍입 쓰겠네? 그냥 이어서. 네, 흑이 이제 이거 도망가야죠. 이제 도망가야 되고, 이제 백도 이쪽으로 둬서 이 자체로 백이 이득입니다. 흑이 손해예요. 이제 글로 오실 줄 알았는데, 어? 이건 뭐야? 이야, 이건 이어야겠네. 한 칸 떼어서 자꾸 이렇게 나와주는 거는 흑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이제 이렇게 두면 기가 막히게 이어지죠. 7연승 7연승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잠깐만, 이걸 지금 끊기는데, 과연. 우와, 아, 이거는 진짜 여기 끊는 수가 먹히네요. 와, 이거 끊는 수는 진짜 몰랐을 텐데. 이거 뭐 무조건 나와야죠. 그러면 이제 흑이 이제 여기 한 번 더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흑석점을 이제 살릴 때 여기 딱 지켜서 깔끔합니다. 완전 끊겼어요. 아, 흑이 말렸네 여기. 네, 그냥 안전하게 여기를 그냥 꽉 잇겠습니다. 근데 여기 서화를 봐야 되는데, 예, 이거 궁도도 좁고 여기 뭐 건너가는 것도 안 되고 여기 공배가 비어있죠. 이게 있으면 모르거든요. 이게 빠지는 게 선수라서 다 메꿔져 있을 때, 가정했을 때 이제. 근데 요게 선수여도 문제네. 예, 선수여도 이거 못 삽니다 이거. 흑이 여기. 예. 아, 네, 그렇다고 뭐 다른데 지금 뭐 역전 그런 거 없거든요 현재. 역전할 수 있는 여지가 없어요. 그냥 저는 이제 안전하게 두면 됩니다. 뭐 이런 거 아까 이제 얘기 제가 말씀드린 거고, 이런 거는 이제 여기를 그냥 이어서, 여기 그냥 이어서 알기 쉽죠 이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 7연승이었나요? 7연승 깼습니다. 네, 연승 킬러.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